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석사동에 있는 창고용지와 임야입니다. 감정가가 사십팔억 원이 넘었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이십삼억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총 열 필지로 창고용지와 임야 등이 혼재된 곳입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춘천 대표 주거 상업지역인 퇴계동 한가운데 유지이고, 이런 땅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 희한할 정도로 개발이 되었어도 진작에 되어 있었어야 하는 땅인데 계속 개발하려고 하다가 뭔가 삐끗해서 이렇게 진행이 멈춰지고 경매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춘천 주거 상업 최상위권인 씨지브이 상권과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 바로 옆으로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상가 건물들이 꽉 들어찬 먹자골목입니다. 그 길 하나 건너에 있는 곳이고, 이 토지 뒤로도 상가 건물에 카페나 음식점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전에 사우나를 건축하려다 스톱이 된 것 같아서 짓다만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허가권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감정가가 평당 이백이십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반값으로 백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공시지가보다도 더 저렴해졌고 춘천 최고의 요지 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주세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삼 타경 이오오오사 창고용지이고요. 소재지는 춘천시 석사동 일팔육 다시 오 외 아홉 필지입니다. 용도는 창고용지인데 이것과 임야가 다 혼재된 그런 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가 사십팔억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이십삼억 정도에 진행하는 토지이고요. 토지 면적 전체 천칠백칠십팔 평 정도 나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년 구월 이일 월요일 열 시이고요. 주의사항이 있는데 유치권 있고 일부 맹지 입찰이 있다는 거 체크하시고, 예전에 과거 사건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십삼 년, 십육 년, 이십일 년에 계속 문제됐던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이 문제로 지금 개발이 됐었어도 진작에 됐었어야 하는 토지가 이렇게 좋은 땅이 개발이 안 되고 계속 경매로 묶여 있는 것 같습니다. 특수권리 분석으로 유치권과 입찰에 물건이 있다는 거, 그리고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도 있다는 거 체크해 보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근저당 이후에 지상권, 근저당, 압류, 질권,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 권리도 신고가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본건 토지이고 지금 예전에 이십이 년에 이십구억 정도에 감정이 됐었었는데 지금 이십사 년에 감정된 거는 사십팔억 정도에 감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토지들이 백만 원에 이십 년에 거래된 내역도 있고 임야가 백삼십만 원에 이십이 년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지금 여기 토지가 이 주변들만 봐도 공시지가만 해도 한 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라고 보면 공시지가보다도 저렴한 금액으로 내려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 바로 옆으로 춘천의 대표 주거 상업지역인 씨지브이 상권이 바로 옆에 있고 이 옆쪽으로는 먹자골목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상가 건물들이 있고 일 층엔 상가, 이, 삼 층에는 주거를 하는 그런 형태의 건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이 뒤쪽으로도 그런 상가들이 바로 옆쪽으로 있으면서 음식점들과 카페들이 바로 옆으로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가 건물들이 쭉 이어지고 있고 이쪽으로 춘천의 퇴계동 상권의 먹자골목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바로 앞쪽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요지 중에 요지가 남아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짓다만 이 사우나 건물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여차하면 이걸 다 엎어버리고 이 위에 분할을 하든가 해서 이 옆쪽에 있는 것처럼 다가구 상가 건물이라든가 다가구 주택 같은 것들을 어, 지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하여튼 춘천 최고의 요지 중의 땅을 한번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활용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그럼 현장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석사동 일팔육 다시 오에 보이는 토지고요. 개발을 하는 단계에서 멈춰져 있는 상태로 지금은 펜스로 다 전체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고, 지금 본토지 급매라고 전원주택이라든가 상가를 분양하기 위해서 내놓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플랜카드도 지금 붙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 위쪽 산 쪽으로 가게 되면 춘천 아이씨 쪽으로 가는 길이라 그쪽으로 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도 가까운 곳이고요. 이 맞은편은 이 앞쪽으로 뜰한채 아파트가 있고 옆쪽으로 현진에버빌 주공 아파트가 있으면서 춘천의 중심 퇴계동에 가까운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그래서 춘천의 어떻게 보면 퇴계동 중에서도 중요한 그 위치에 있는 토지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가격도 많이 나갈 수 있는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변은 앞쪽으로 해서 근린주택이라든가 그리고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요. 이 뒤편 쪽과 이 옆쪽으로 해서 다가구 주택과 다세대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쪽에 있는 임야 부분의 끝쪽이라서 거의 평지에 가깝고 본건 토지 바로 앞쪽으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 하나를 건너서 바로 빌딩들이 있고 상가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당연히 도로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 건축을 하거나 그런 쪽에는 문제는 없, 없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창고 용지로 되어 있고 임야도 속해 있고 여러 가지 토지가 섞여 있는데 이 부분들은 나중에 개발을 하고 다 용도 변경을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펜스로 다 둘러쳐 가지고요, 경계를 둘러쳐져 있고 전체 토지 면적이 천칠백칠십팔 평이니까 상당히 큰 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춘천의 도심 한가운데 그리고 제일 노른자 땅 그쪽 위치에 가까운 곳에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계획을 잘 세운다면 지금 반값으로 진행하는 이번 경매 사십구 퍼센트에 충분히 좋은 금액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뒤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녹지가 이어지고 도로가 이어지면서 다가구 주택과 그런 빌딩들이 좀 혼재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펜스로 쳐져 있고 자물쇠로 잠궈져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 요 상가 쪽에 맞물려 있는 그쪽으로 인해, 그쪽으로 컨테이너 같은 게 있으면서 거기서 어떻게 보면 주인이 재산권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될 것 같고, 이 본건 안쪽에 건물을 짓다만 그런 상태로 지하와 일 층까지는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로 멈춰져 있는 건축물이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위치적으로 상당히 요지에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컨테이너 박스가 있으면서 이쪽에서 거주를 하는 것 같고요. 사거리에서 바로 오면서 상가들하고 이어지는 이 토지에 바로 있는 곳입니다. 여기 분양임대라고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건축을 하다가 말아진 것 같습니다. 대주빌딩 신축 상가라고 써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앞쪽으로 지금은 막혀져 있는데 이 안에 컨테이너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생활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고요. 이렇게 바로 앞쪽은 상가들이 밀집지역인 수무숲 상가 먹자골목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이고 이쪽 반대편 쪽에는 현진에버빌 뜰한 채로 주거를 담당하는, 그리고 학원가를 담당하는 그 춘천의 메인 퇴계동이 가까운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